똑똑.
솔깃한 라디오.
라디오.
조용한 일. 김사인. 이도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철이는 낙엽 하나 슬며시 곁에 내린다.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저도 말없이 그냥 있는다. 고맙다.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이다.
소설 들려주는 여자. 안녕하세요. 이반 투르게네프의 무무 들려드립니다. 이른 저녁 무렵에 일어났다. 그는 조용히 걷다가 강물을 바라보았다. 갑자기 강가의 진흙펄에서 뭔가가 바둥바둥거리는 것처럼 보였다. 그는 몸을 굽혀 까만 반점이 박힌 조그만 강아지를 보았다. 이 강아지는 온갖 노력을 다 했지만 물에서 기어나오지 못하고 부딪히고 미끄러지며 물에 젖은 깡마른 몸뚱이를 벌벌 떨고 있었다. 게라심은 이 불쌍한 강아지를 보고 한 손으로 잡아서 자기 품에 넣고는 큰 걸음으로 집으로 향했다. 그는 방으로 들어가 구해온 강아지를 침대에 놓고 두꺼운 외투로 덮어주었다. 그는 우선 외양간으로 가서 짚을 가져온 뒤 부엌에서 우유 한 컵을 가져왔다. 그는 조심스럽게 외투를 뒤집고 짚을 펴고 나서 침대 위에 우유를 올려놓았다. 불쌍한 강아지는 태어난 지 겨우 3주쯤 되어 보였고 최근에야 눈을 뜬 것 같았다. 한 눈은 다른 한 눈보다 약간 커 보였다. 이 불쌍한 강아지는 컵에 우유를 먹지 못하고 그냥 떨기만 하면서 눈을 가늘게 뜨고 있었다. 게라심은 두 손가락으로 강아지의 머리를 가볍게 붙잡고 낯을 우유에 갖다 댔다.
강아지는 갑자기 우유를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했고 콧김을 내뿜고 몸을 흔들면서 헐떡거리며 먹었다. 게라심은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갑자기 웃음을 지었다. 그는 밤새 강아지와 놀면서 강아지를 눕히고 쓰다듬다가 마침내 강아지 옆에서 유쾌하고 평온하게 잠이 들었다. 어떤 어머니도 게라심이 강아지를 돌보는 것만큼 그렇게 정성스럽게 자기 자식을 돌보지는 못할 것이다. 이 강아지는 암캐였다. 처음에 강아지는 아주 약하고 삐쩍 마르고 볼품없었지만 조금씩 살이 붙고 튼튼해졌다. 8개월쯤 지난 뒤 게라심의 끈기 있는 보살핌 덕분에 이 강아지는 길쭉한 귀와 나팔 모양의 북실북실한 꼬리와 감정이 풍부한 눈을 가진 스페인 혈통의 아주 멋진 개로 변했다. 강아지는 게라심에게 찰싹 달라붙어 한 발자국도 떨어지지 않았고 작은 꼬리를 흔들며 그의 뒤를 쫓아다녔다. 그는 강아지에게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벙어리들은 자신들이 버벅거리는 소리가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강아지를 무무라고 불렀다. 집안의 모든 사람들도 이 강아지를 좋아해서 무무라고 불렀다. 무무는 몹시 영리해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귀여움을 받았지만 게라심만을 좋아했다. 게라심도 무무에게 홀딱 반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무무를 쓰다듬어 줄 때 게라심은 기분이 좋지 않았다. 그가 강아지를 걱정했는지 혹은 질투했는지 그건 아무도 모를 일이다. 무무는 아침마다 옷깃을 잡아당기며 그를 깨웠고 자기와 아주 친하게 지내는 물을 운반하는 늙은 말의 고삐를 그에게 끌고 왔다. 무무는 거만한 표정을 짓고 게라심과 함께 강으로 가서 그의 빗자루와 삽을 지켰고 그의 방에 아무도 얼씬거리지 못하게 했다. 그는 무무를 위해 일부러 문에 구멍을 뚫었다. 무무는 마치 자기가 게라심의 방에서만큼은 완벽한 여주인인 것처럼 느꼈다. 그래서인지 무무는 방에 들어서는 즉시 만족한 표정을 짓고 침대로 뛰어오르곤 했다. 밤에 무무는 전혀 잠을 자지 않았지만 뒷다리를 괴고 앉아서 얼굴을 쳐들고 눈을 짜그린 채 그냥 심심해서 별을 향해 보통 3번 연속 지저대는 멍청한 집 지키는 개처럼 함부로 지저대지는 않았다. 무무는 결코 아무 이유 없이 날카롭게 지저대지 않았다.
낯선 사람이 담 가까이 다가오거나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나 사각거리는 소리가 들릴 때만 짖어댔다. 한마디로 무무는 아주 훌륭하게 집을 지켰다. 사실 마당에는 무무 이외에 볼초크라는 이름의 갈색 반점이 박힌 노란색의 늙은 강아지가 있었다. 그러나 사람들은 결코 심지어는 밤에도 이 개를 쇠사슬에서 풀어주지 않았다. 늙고 약해진 이 개는 스스로도 자유를 원하지 않았고 개집에 웅크리고 앉아서 단지 이따금씩 목쉰 소리로 나지막하게 짖다가 그렇게 짖는 것이 소용없다는 걸 스스로 느끼는 양 금방 짖기를 그만두었다. 무무는 여지주의 집에서는 돌아다니지 않았다. 게라심이 여지주의 방으로 장작을 가지고 갈 때 무무는 항상 뒤에 남아 별채 옆에서 초조하게 그를 기다렸고 귀를 쫑긋 세우고는 문 뒤에서 작은 소리만 들려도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갑자기 왼쪽으로 돌리곤 했다. 이렇게 또 1년이 지났다. 게라심은 여전히 마당쇠로 일했고 자신의 운명에 매우 만족했다. 그런데 갑자기 한 가지 예기치 않은 상황이 벌어졌다. 어느 화창한 여름날에 여지주가 식객들과 함께 거실에서 서성이고 있었다. 그녀는 기분이 좋아서 웃으며 농담을 했다. 식객들도 웃으며 농담을 했다. 그러나 식객들은 특별히 즐거운 건 아니었다. 집안에서는 여지주가 즐거워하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다. 그건 첫째로 여지주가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즉각적으로 완전히 공감해 줄 것을 원했고 누군가가 불만족한 표정을 지으면 화를 냈기 때문이었다. 둘째로 그녀의 들뜬 기분은 오래가지 않고 보통 우울하고 언짢은 기분으로 바뀌어 버리기 때문이었다. 이날 그녀는 어쩐지 기분 좋게 일어났다. 카드점에서는 4장의 잭이 나왔는데 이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걸 의미했다. 그녀는 아침마다 항상 카드로 점을 쳤다. 그녀에게는 차도 특별히 맛있게 느껴졌다. 이 때문에 하녀는 칭찬의 말을 들었고 10코페이카를 받았다. 여지주는 쭈글쭈글한 입술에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고 거실을 거닐다가 창가로 다가갔다. 창문 앞에는 작은 정원이 꾸며져 있었는데 꽃밭 한가운데 장미 덩굴 아래에 무무가 누워서 뼈다귀를 정성껏 갉아먹고 있었다. 이때 여지주가 무무를 보았다. 오! 그녀는 갑자기 소리를 질렀다. 도대체 이게 웬 개야?
질문을 받은 이 가련한 식객은 어쩔 줄 몰라 했고 윗사람의 외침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잘 모를 때 아랫사람이 보통 갖게 되는 침울한 불안감에 휩싸였다. 모르겠습니다. 식객이 말했다. 아마 벙어리의 개 같은데요. 오. 여지주가 식객의 말을 끊었다. 아주 사랑스러운 개야. 저 개를 데려오도록 해. 벙어리가 오래 데리고 있었나? 내가 어째서 지금껏 저 개를 보지 못했지? 저 개를 데려오도록 해. 이봐, 이봐! 식객이 소리쳤다. 무무를 빨리 데려와. 무무는 작은 정원에 있어. 저 개 이름이 무무군. 여지주가 말했다. 아주 좋은 이름이야. 예, 아주 좋은 이름입니다. 식객이 대답했다. 스테판, 빨리! 하인 직책을 맡고 있는 건장한 청년 스테판이 쏜살같이 작은 정원으로 달려가 무무를 잡으려 했다. 그러나 무무는 그의 손에서 재빠르게 빠져나와 전력을 다해 게라심 쪽으로 달려갔다. 그때 게라심은 부엌에서 두 손으로 물통을 장난감 북처럼 뒤집어서 물을 비우고 있었다. 스테판은 무무를 뒤쫓아가 게라심의 발 옆에서 잡으려고 했다. 그러나 민첩한 개는 낯선 사람의 손에 잡히지 않고 펄쩍 뛰어 빠져나갔다. 게라심은 이 모든 소동을 웃으면서 바라보았다. 마침내 화가 치민 스테판은 몸을 일으켜 세우고 마님이 개를 데려오란다고 손짓으로 서둘러 설명했다. 게라심은 다소 놀랐지만 무무를 불러서 땅에서 들어 올린 다음 스테판에게 건네주었다. 여지주는 가까이 오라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무무를 불렀다. 태어나서 한 번도 이렇게 화려한 방에 있어 본 적이 없었던 무무는 몹시 놀라 문 쪽으로 달아나려고 했지만 시중들기 좋아하는 스테판에게 떠밀려 벌벌 떨며 벽에 바짝 달라붙었다. 무무, 무무, 이리 온, 이리 와. 여지주가 말했다. 이리 와, 이 귀여운 녀석아. 무서워하지 말고. 가라, 가. 무무야, 마님께 가. 식객이 반복해서 말했다. 가라니까? 그러나 무무는 침울하게 주변을 둘러보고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개한테 먹을 것 좀 갖다 줘라. 여지주가 말했다. 정말 멍청한 개야. 주인한테 오지 않다니 뭘 무서워하는 거야?
아직 낯설어서 그래요. 식객들 중 한 사람이 소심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스테판이 우유를 담은 접시를 가져와서 무무 앞에 놓았다. 그러나 무무는 우유 냄새를 맡기는커녕 계속 벌벌 떨며 아까처럼 주위를 둘러보았다. 참 귀여운 개야. 여지주는 이렇게 말하고는 무무에게 다가가 몸을 굽혀 무무를 쓰다듬으려고 했다. 그러나 무무는 발작적으로 머리를 돌려 이를 드러냈다. 여지주는 재빨리 손을 움츠렸다. 순간적으로 침묵이 흘렀다. 무무는 마치 불평을 하고 용서를 비는 것처럼 약하고 날카롭게 짖었다. 여지주는 뒤로 물러나 눈살을 찌푸렸다. 개의 갑작스러운 동작에 그녀는 깜짝 놀랐다. 오! 식객들 모두가 일시에 소리쳤다. 물리지 않으셨나요? 이런 세상에. 오! 무무는 평생 아무도 물지 않았다. 개를 저리 데려가! 바뀐 목소리로 노파가 말했다. 나쁜 놈의 개 같으니라고 사납기도 해라. 여지주는 천천히 몸을 돌려 자기 방으로 향했다. 식객들은 겁에 질려 서로를 바라보고는 그녀를 뒤따라가려고 했다. 그러나 그녀는 걸음을 멈추고 차갑게 그들을 바라보며 왜 날 따라오는 거요? 난 당신들을 초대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고 가버렸다. 식객들은 스테판을 향해 절망적으로 손을 흔들어댔다. 스테판은 무무를 붙잡아서 재빨리 게라심의 발을 향해 문 밖으로 내던졌다. 반 시간이 지나서 집안에는 이미 깊은 정적이 감돌았다. 늙은 여지주는 먹구름보다도 더 침울한 표정으로 소파에 앉아 있었다. 이따금 정말로 사소한 것이 사람의 기분을 해칠 수 있는 것이다. 여지주는 저녁 때까지 기분이 언짢아서 아무하고도 얘기하지 않았고 카드도 하지 않았으며 기분 나쁘게 밤을 보냈다. 그녀는 평상시만큼의 오드 콜로뉴를 받지 않았고 베개에서 비누 냄새가 난다는 걸 문득 생각해내고는 옷과 시트를 담당하는 여자를 불러 모든 침구의 냄새를 맡도록 했다. 한마디로 말해 그녀는 흥분했고 아주 격분해 있었다. 다음 날 아침에 그녀는 평상시보다 1시간 일찍 가브릴라를 불러오라고 지시했다. 말해봐.
가브릴라가 속으로 다소 걱정을 하면서 여지주의 방문턱을 넘어서자마자 그녀가 말문을 열었다. 도대체 우리 집 마당에서 어떤 개가 밤새 짖어댔나. 잠을 잘 수가 없었어. 개라니요? 어떤 개를... 아마도 벙어리의 개일 겁니다. 그는 주저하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게 벙어리의 개인지 다른 사람의 개인지 난 모르겠어. 단지 내가 잠을 잘 수 없었다는 거야. 왜 이렇게 개들이 많은지 놀랍군. 그 이유를 알고 싶어. 우리 집엔 집 지키는 개가 있잖아. 예, 볼초크가 있습니다. 그럼 다른 개가 왜 더 필요해? 혼란만 일으킬 뿐이야. 그래, 집 안에 선임자가 없는 거야. 그리고 벙어리에게 웬 개야? 누가 그자에게 우리 집 마당에서 개를 키우라고 허락한 거야. 어제 내가 창가로 가서 보니까 그 개가 뭔가 더러운 것을 질질 끌고 와서 갉아먹더라고. 거기엔 장미가 심어져 있는데. 여지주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 오늘 당장 그 개가 안 보이도록 해. 알았나? 예, 마님. 오늘 당장이야. 그럼 가봐. 이따가 불러 보고를 듣겠어. 가브릴라는 밖으로 나왔다. 거실을 지나면서 하인장은 질서를 위해 한 책상에서 다른 책상으로 작은 종을 옮겨놓고 홀에서 조용히 오리코를 풀고는 현관으로 나왔다. 현관의 긴 의자에서는 스테판이 전쟁화에 전사한 병사처럼 담요 대신 덮고 있는 프로코트 아래로 벌거벗은 다리를 불안스레 쭉 뻗은 채 잠자고 있었다. 하인장은 그를 쿡쿡 찔러 깨워서 나지막하게 뭔가를 지시했다. 스테판은 이 지시에 대해 하품을 하고 킥킥거리며 응대했다. 하인장이 떠나자 스테판은 벌떡 일어나 카프탄을 걸치고 장화를 신고는 밖으로 나가 별채 옆에서 멈춰섰다. 채 5분도 지나지 않아서 등에 커다란 장작다발을 진 게라심이 곁에서 떨어지지 않는 무무를 데리고 나타났다. 여지주는 여름에도 자신의 침실과 서재에 불을 떼라고 지시했다. 게라심은 문 앞에 비스듬히 서서 어깨로 문을 밀고는 짐을 진 채 집 안으로 들어왔다. 평소대로 무무는 게라심이 나오기를 기다렸다. 이때 스테판은 호기를 포착하여 병아리를 덮치는 매처럼 무무에게 달려들어 가슴으로 덮쳐 팔로 끌어안고는 모자도 쓰지 않고 마당으로 달려나왔고 첫 번째로 만난 마차에 올라타 아호트느이 랴트로 내달렸다.
거기에서 그는 곧 무무를 사려는 사람을 찾아서 최소한 일주일 동안 묵고 놓아야 한다는 조건을 달아 무무를 5코페이카에 넘기고 즉시 돌아왔다. 그러나 집에 도착하기 전에 그는 마차에서 내려서 마당가를 빙 돌아 뒷골목 쪽에서 담을 통해 마당으로 뛰어넘어왔다. 그는 게라심을 만날까봐 쪽문으로 가는 것이 겁났던 것이다. 그러나 스테판의 불안은 괜한 것이었다. 게라심은 이미 마당에 없었다. 집 밖으로 나와서 그는 즉시 무무가 없어진 걸 알아챘다. 무무가 그를 기다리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었으므로 그는 사방을 뛰어다니며 무무를 찾고 자기식으로 불러대기 시작했다. 그는 자기 방으로도 가보고 건초를 쌓아두는 곳간으로도 가보고 거리로 나가서 여기저기 헤매고 다녔지만 무무는 보이지 않았다. 그는 필사적인 손짓과 몸짓으로 무무에 대해 사람들에게 물어보았고 땅에서 30여 센티미터 떨어진 곳을 가리키며 무무를 그려보였다. 어떤 사람들은 무무가 어디로 갔는지 정말로 몰라서 단지 머리를 저었고 무무의 행방을 알고 있던 사람들은 웃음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그리고 하인장은 아주 근엄한 표정을 짓고 마부들에게 소리 지르기 시작했다. 이때 게라심은 마당에서 저 먼 곳으로 뛰어갔다. 그는 날이 저물어서야 돌아왔다. 녹초가 된 모습과 위태로운 걸음걸이, 먼지투성이가 된 옷으로 보아 그는 모스크바를 반쯤은 돌아다닌 듯했다. 그는 여지주의 집 맞은편에 걸음을 멈추고 7명의 하인들이 모여있는 별채를 힐끗 쳐다보고는 다시 한번 무무 하고 버벅거렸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다. 그는 저쪽으로 걸어갔다. 모두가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지만 아무도 웃지 않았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부엌에서 호기심이 많은 마부 안티프카는 벙어리가 밤새 한숨을 푹푹 쉬었다고 얘기했다. 다음 날 하루 종일 게라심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래서 마부 포타프가 게라심 대신에 물을 길어와야만 했다. 포타프는 이 일을 아주 싫어했다. 여지주는 자신의 지시를 수행했는지 가브릴라에게 물었다. 가브릴라는 수행했노라고 말했다. 다음 날 아침에 게라심은 일을 하러 자기 방에서 나왔다. 그는 점심때 와서 밥을 먹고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않고 나갔다. 모든 농아들의 얼굴이 그렇듯이 안 그래도 생기 없는 그의 얼굴은 마치 돌처럼 굳어졌다.
점심을 먹은 후에 그는 다시 마당으로 나갔다가 잠시 후에 돌아와서는 곧 건초를 쌓아두는 곳간으로 갔다. 밝은 달밤이었다. 깊은 한숨을 쉬고 끊임없이 뒤척이면서 누워있던 게라심은 갑자기 뭔가가 자기 옷깃을 잡아당기는 것처럼 느꼈다. 그는 온몸을 흔들었지만 머리를 쳐들지는 않고 실눈을 떴다. 그러나 뭔가가 아까보다 더 세게 그를 잡아당겼을 때 그는 벌떡 일어났다. 그 앞에는 목에 노끈을 맨 무무가 빙빙 돌고 있었다. 그의 무언의 가슴에서 긴 탄성이 터져나왔다. 그는 무무를 붙잡아 가슴에 꼭 껴안았다. 동시에 무무도 그의 코랑 눈이랑 콧수염에서 턱수염을 핥았다. 그는 잠시 서서 생각하고는 건초간에서 나와 주위를 둘러보았다. 아무도 자신을 보고 있지 않다는 걸 확인하고 나서 그는 자기 방으로 무사히 들어갔다. 게라심은 무무가 저절로 사라진 게 아니라 분명히 마님의 지시에 따라 내쫓긴 것이라고 벌써부터 짐작하고 있었다. 사람들도 그에게 무무가 마님에게 으르렁댔다고 손짓과 발짓으로 설명했다. 그래서 그는 나름의 조치를 취하기로 결심했다. 우선 그는 무무에게 빵 조각을 먹이고 예뻐해 주다가 잠을 재웠다. 그러고 나서 그는 밤새 무무를 어떻게 숨기는 것이 더 좋은가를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 마침내 그는 낮에는 하루 종일 자기 방에 무무를 놓아두면서 이따금씩만 무무에게 들르고 밤에만 데리고 나오기로 결정했다. 그는 문구멍을 낡은 외투로 촘촘히 틀어막았다. 이미 마당이 훤해지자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심지어 전처럼 우울한 표정을 짓기까지 했다. 참으로 순진무구한 꾀였다. 불쌍한 벙어리는 무무가 낑낑거림으로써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리라는 걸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이다. 실제로 집안 사람들은 모두 벙어리의 개가 돌아와서 그의 방에 갇혀 있다는 걸 금방 알게 되었다. 그러나 그와 무무에 대한 동정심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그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그의 비밀을 다 알고 있다는 걸 그에게 말하지 않았다. 하인장 혼자만 뒤통수를 긁적이며 한 손을 내저었다.
에이, 내버려둬. 아마도 마님은 모르실 거야. 그 대신에 벙어리는 어느 때보다도 더욱 열심히 일했다. 그는 마당 전체를 정성껏 치웠고 모든 잡초를 하나도 남김없이 뽑아버렸으며 작은 정원에 말뚝이 튼튼한지 확인하기 위해 말뚝을 모두 손수 뽑았다가 다시 박았다. 그가 얼마나 바삐 움직였던지 여지주도 열심히 일하는 그의 모습에 관심을 기울이기까지 했다. 이날 게라심은 두 번이나 몰래 자기가 숨겨놓은 무무에게 갔다 왔다. 밤이 되자 그는 건초를 쌓아두는 곳간이 아니라 자기 방에서 무무와 함께 잠자리에 들었다가 1시가 넘어서야 산책하러 신선한 바깥으로 나왔다. 무무와 함께 아주 오랫동안 마당을 돌아다니고 나서 그가 막 돌아오려고 할 때였다. 그때 갑자기 담 뒤 골목 쪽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다. 무무는 귀를 쫑긋 세우고 으르렁거리며 담 쪽으로 가서 냄새를 맡더니 크고 날카로운 목소리로 지저대기 시작했다. 어떤 술 취한 사람이 거기에서 밤을 나려고 자리를 잡을 생각을 했던 것이다. 바로 이 시간에 여지주는 신경성 흥분에 오랫동안 시달리고 나서 막 잠이 들려는 참이었다. 그녀의 신경성 흥분은 항상 저녁을 많이 먹은 후에 일어나곤 했다. 갑작스러운 개 짖는 소리에 그녀는 잠이 깼다. 그녀의 심장이 콩콩 뛰고 오그라들었다. 이봐, 이봐! 그녀는 신음하며 말했다. 화들짝 놀란 하녀가 그녀의 침실로 달려왔다. 아이고, 나 죽는다. 고통스럽게 손을 내저으며 그녀가 말했다. 이놈의 개가 다시, 다시 나타났어. 아이고, 빨리 의사를 데려와. 날 죽이려고 하는 거야. 개가, 다시 개가 나타났어. 아이고. 그녀가 머리를 뒤로 젖혔는데 아마 기절한 듯 했다. 사람들이 주치의 하리톤을 데리러 갔다. 이 의사의 의술은 부드러운 구두창이 달린 장화를 신고 예민하게 진맥을 하고 하루에 14시간 잠을 자고 나머지 시간에는 내내 한숨을 쉬며 끊임없이 여지주에게 월계수 즙을 먹이는 것이 전부였다. 의사가 즉시 달려와서 깃털을 태웠다. 여지주가 눈을 뜨자 의사는 지체 없이 조그만 은쟁반에 영묘한 즙을 담은 유리 술잔을 가져왔다. 여지주는 그걸 먹고 즉시 눈물 어린 목소리로 개에 대해, 가브릴라에 대해, 자신의 운명에 대해, 모두가 불쌍한 노파인 자신을 버린 것에 대해 아무도 자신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모두가 자기를 죽기를 바란다고 불평해대기 시작했다.
한편 불쌍한 무무는 계속 지저댔고 게라심은 무무를 담에서 떼어내려고 노력했지만 허사였다. 저기, 저기 또... 여지주는 더듬더듬 겨우 말하더니 다시 정신을 잃었다. 의사가 하녀에게 속삭이자 하녀가 현관으로 급히 뛰어가서 스테판을 때밀어 깨우고 스테판은 달려가서 가브릴라를 깨우고 가브릴라는 발끈해서 집안 사람들을 모두 깨우라고 지시했다. 게라심은 돌아서서 유리창에 어른거리는 불과 그림자를 보았다. 마음속으로 불행을 느낀 게라심은 겨드랑이에 무무를 끼고 방으로 들어와 문을 잠갔다. 잠시 후에 5명의 사내가 그의 문으로 밀려들었지만 빗장이 걸린 걸 알고 멈추어 섰다. 가브릴라는 아주 황급히 달려와서 그들 모두에게 아침까지 여기 남아서 감시하라고 지시했다. 가브릴라는 하녀방으로 가서 마님의 늙은 말상대인 류보피, 류비모브나를 통해 불행하게도 개가 어딘가에서 다시 돌아왔지만 내일까지 죽일 것이니 마님께서는 은총을 베풀어 노여워하지 말고 진정하시라고 마님께 전하도록 했다. 그는 이 여자와 함께 차와 설탕과 식료품을 훔쳐서 나누어 가졌다. 의사가 월계수즙 12방울 대신에 40방울을 서둘러 붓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여지주는 그렇게 빨리 진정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월계수즙은 효력을 발휘했다. 25분이 지나자 여지주는 벌써 깊고 평화로운 잠에 떨어졌던 것이다. 얼굴 전체가 창백해진 게라심은 침대에 누워서 무무의 입을 꼭 누르고 있었다.